오늘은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7가지 내용에 대해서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 구원의 확신은 우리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필히 가지고 가야 됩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섬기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굉장히 이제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구원의 확신이란 7가지 제목으로 해서 7가지 항목으로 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니까 충분히 좀 잘 들으시고 구원의 확신을 좀 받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의미를 한번 살펴보고, 두 번째는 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필요한가, 세 번째로는 구원의 확신의 근거는 무엇인가, 넷째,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다섯째, 어떻게 하면 구원의 확신을 내 삶 속에 가져올 수 있는가, 여섯째, 죄를 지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일곱째, 내가 받은 구원을 잃어볼 수 있는가. 이상 7가지 내용에 대해서 성경이 제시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은 후 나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대부분 지체들이 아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컴퓨터가 잘 안 넘어가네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 구원을 의심해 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모두가 한두 번씩 느끼게 되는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구원받았는지 의심하는 이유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죄를 짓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받는 것과 현재 여러분이 죄를 짓는 것은 사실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믿는 여러분에게 구원을 의심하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미혹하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사탄은 구원을 의심하게 하고 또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의문을 품게 합니다. 사탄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과 비교해서 별로 달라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구원을 의심케 하는 생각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가룟 유다도 사탄이 그 마음속에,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의심케 하는, 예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의심을 하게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여 구원을 의심케 하며 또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짓지 않는다고 이렇게 계속 의심의 씨를 뿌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도 죄를 지을 수 있으며 옛 생활 방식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혼은 구원을 받았지만은 몸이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성령님께 의지하며 죄를 짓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함께 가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처럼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십니다. 구원받았는지 의심이 올 때 여러분은 스스로 어떻게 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 공부의 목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그리스도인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영원히 구원받았음을 아는 데 있습니다. 오늘 성경 구절들을 공부하고 나시면은 마귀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고 구원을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은 사도행전 16장 30절에서 31절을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니 확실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이제 큰 지진이 나가지고 감옥의 문들이 열려서 죄수들이 도망간 줄로 생각하고 자결하려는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묻는 것이 나옵니다. 그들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므로 그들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네가 구원을 받고 네 집이 받으리라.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죄를 짊어지고 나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신 구원자 예수님이십니다. 구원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입으로 예수님을 시인하고 부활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받고 하늘 왕국의 거주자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바로 믿음입니다. 구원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을 의심하지 않아야 되는데 확신을 못하고 자주 의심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 성경 구절을 한번 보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 까닭으로 나 역시 이 일들을 고난을 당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내가 믿어온 분을 내가 알며 또 내가 그날을 대비하여 그분께 맡긴 것을 그분께서 지켜주실 수 있을 줄 확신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이제 구원의 확신과 관련된 이 핵심 단어는 알다입니다. 알다, know. 내가 믿어온 분을 내가 알며. 여기서 알다와 그 다음에 확신하다, be persuaded입니다. 확신하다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확신하기 위해서는 내가 믿어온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혼을 지켜주실 수도 있다는 확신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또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있다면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자가 구원의 확신 받기를 원하십니다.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이게 요한 1서 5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을 근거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구원의 확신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구원받은 자가 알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결론적으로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믿어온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혼을 지켜주셔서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고 확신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원을 받으셨으면 예수님을 더욱 깊게 알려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혼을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이 왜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구원의 확신이 필요한 것은 첫째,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에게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마음의 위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에게 안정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믿음입니다. 여섯 번째로 구원의 확신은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함으로써 우리가 효과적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상 6가지 내용에 대한 성경 구절은 나중에 이제 프린트물에 있는 그 관련 구절을 찾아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clears throat> 확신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구원의 확신의 근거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한 근거를 대부분이 자신들의 감정적인, 개인적인 감정에 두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문제점은 우리 감정이 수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느끼다가 어떤 날은 구원받지 못했다고 또 느끼는 그런 구원의 확신에 대한 근거를 감정에 둘 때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은 수시로 변하는 감정보다 더 확고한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증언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고 요한일서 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구원의 확신을 가져다주는 세 가지 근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인격입니다. 거짓말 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디도서 1장 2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정죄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데 우리가 못 믿고 의심한다는 것은 참 잘못된 거죠. 두 번째로 요한복음 6장 37절에 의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는 그분께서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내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로마서 10장 13절에 보시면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또 세 번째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구원받을 때 성령님께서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서 증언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격, 그다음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임재를 믿으시면 구원을 확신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내가 구원을 받았음을 어떻게 알 수 있는 거냐? 그러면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어떻게 아는 거냐? 이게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성경에서는 약 점검할 수 있는 항목이 한 9가지가 있습니다.
개인별로 지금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점검해 보세요. 아, 내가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한 말씀, 한 항목씩 말씀드리면은, 아, 내가 진짜 구원 받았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시면은 구원 받으신 겁니다. 자, 읽겠습니다. 내가 구원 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내가 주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자, 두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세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형제를 향한 사랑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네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려는 마음의 원함이 있기 때문이다. 다섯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나에게 세상과 모든 죄로부터 돌이키려는 마음의 원함이 있기 때문이다. 죄를 짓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얘기죠. 여섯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내가 세상을 이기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믿음을 얘기를 한 겁니다. 일곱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증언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성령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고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나의 생명이 좋은 열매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마태복음에 보면 있죠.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는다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령의 열매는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부드러움, 선함, 믿음, 온유, 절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내가 구원받았음을 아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이다. 그렇죠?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보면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구원받은 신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9가지 점검을 해보셨으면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나는 구원받았음을 알 수 있음을 스스로 이렇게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구원의 확신을 좀 더 이렇게 내 삶 속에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 이거 뒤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의심케 하는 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거짓말장이 사탄입니다. 사탄이 에덴 동산에서 이브를 속인 가장 첫 번째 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갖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넘어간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인류의 죄악이 시작되는 거죠.
구원의 확신을 더욱 확보해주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십시오. 그러니까 날마다 성경을 좀 읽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느끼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그 기초를 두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을 보시면은 성경 말씀을 알면 여러분을 지혜롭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지혜롭게 해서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선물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늘 하십시오. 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로마서 6장 23절을 의하면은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셨습니다. 이 선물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적이 있습니까? 감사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십시오. 그 다음 세 번째로 다른 사람 앞에서 공적으로 간증을 하셔야 됩니다. 증언을 하셔야 돼요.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간증하는 것입니다. 예배 전 구원 간증이라든가 지역 모임 때 참석해서 구원 간증하는 것입니다. 또 가능하다면은 교회 예배 참석은 물론이고 지역 모임에도 반드시 좀 참석하셔서 예수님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죄를 지면 우리와 관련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섯 번째 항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 죄를 범한 경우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지으시면 그 죄 자체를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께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자백을 하셔야 돼요. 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내가 죄를 범했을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를 대신한 변호자, 의로우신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예수님께서 변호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얼마나 저희들한테 이 땅에 사실 때는 몸을 주셨고 또 하늘에서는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변호해 주신다는 걸 생각할 때 감사하고 감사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죄를 지을 때 잃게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주로 이렇게 하나님과 이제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거짓말하게 되고 또 진리를 행하지 않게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6장 1절, 6절, 7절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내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인가? 한번 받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인가? 이게 주로 이제 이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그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구원을 잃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또 악한 행동을 하게 된다든가 또 나쁜 습성을 갖고 있다든가 이럴 때 구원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내가 과연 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론은 구원은 잃지 않습니다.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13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13가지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듣고 구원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하나님께서 주신 13가지 은혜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은혜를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요한복음 10장 28절을 보시면은 우리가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노니 그들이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아무도 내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요한복음 10장 29절을 보시면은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요한복음 6장 37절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로 오는 자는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모든 자는 내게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가신 분들은 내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구원받은 우리를 지킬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께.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아무도 잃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보시면은 이 책임이 구원을 잃어버리냐 잃어버리지 않느냐 하는 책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책임을 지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요한복음 5장 24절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명의 종류, 생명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생명도 영주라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주라는 생명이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을 보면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고 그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력들이나 권능들이나 현재 있는 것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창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베드로전서 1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파워로부터. 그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을 보면은 너희는 마지막 때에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는 구원에 이르도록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으로 보호받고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유다서 24절은 그리스도께서 능히 우리를 보호하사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희를 보호하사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넘치는 기쁨으로 자신의 영광이 있는 곳에 곧 앞에 흠없이 너희를 제시하실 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의 아홉 번째입니다. 우리 안에 시작하신 선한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성령님으로 봉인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우리 구원의 복음을 들은 뒤에 그리스도를 신뢰하였고 너희가 믿은 뒤에 또한 그분 안에서 약속의 저 거룩한 영으로 봉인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봉인되었다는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의 영과 우리 사람의 영과 혼을 봉인을 하십니다. 봉인을 하셔요. 우리 마음속, 우리 몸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봉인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봉인이 돼 있으면 이게 풀준 사람이 없어요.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것을 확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봉인하고 계시기 때문에 의심받지 않으시고 이렇게 구원의 확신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11번째, 에베소서 2장 8절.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준 자가 도로 빼앗아 가는 일은 결코 선물이 아닙니다.
선물 주고 다시 뺏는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한테 선물 주셨는데 그 선물 자체를 감사하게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12번째입니다. 에베소 2장 9절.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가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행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입니다. 아무것도 행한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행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은 우리가 행함으로 인해서 잃어버릴 것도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 나쁜 일을 행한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리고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에베소 2장 9절 말씀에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행위에서 난 것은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그 다음 13번째입니다. 에베소 2장 2절과 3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늘 아바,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1절 보시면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구원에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상에 있는 우리 가족들을 보더라도 아이가 잘못을 범했다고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제명한다든가 자녀와 의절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 대신 부모들은 자기 자녀들을 교정하고 징계를 할 것입니다. 설사 징계한다 하더라도 잘못한 아이는 여전히 부모의 자녀이며 가족의 한 구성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죄를 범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에서 제명을 당하는 일을 없을 것이며 구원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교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잘못을 저지르는 그리스도인을 징계를 하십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 말씀 나와 있죠. 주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자신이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죄를 짓고 잘못한 경우는 하나님께서 징계도 하시고 채찍질을 하시지만은 구원을 빼앗지는 않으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한 번 구원받은 자는 결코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에 구원의 확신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성경 구절을 이렇게 많이 낭독하지 못했습니다. 구원의 확신에 의심이 들 때 오늘 공부한 내용의 구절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인격 믿으시고 또 우리에게 영존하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고 또 여러분 안에 임재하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구원의 확신을 갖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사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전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